쓰레기통을 뒤지면서 휴지를 입에 물고 밖에다 버리고 있어요. 잠깐 잠깐.
근데 까마귀가 저렇게 큰 거야?
또 버린다.
빵인데 베이글 조각.
어. 근데 쓰레기를 자꾸 버려 얘가.
빵을 먹네.
왜 밖으로 버릴까? 꽤 큰 까마귀네.
음, 맨질맨질한데?
<gasps> 크다. 응?
그러니까요. 저 사람 공격하겠어, 베이글.
상당히
음, 베이글 주워 먹는.
어, 공격도 할 수도 있지. 하나 건졌다. 저거 찾으려고 계속 뒤진 거야.
벌써 건졌네.
저거 가져가려고 쓰레기 다 버리고 얘가.
저 베이글이면
차 지나가는도 지나가도 그냥 상관도 안 한다. 우리가 지나가는데도 그냥 있어.
우리 공격하면 어떡해. 와,
먹, 먹는 거 먹는 거 정신 팔려가지고 우리가 있는지도 몰라.
독수리는 얼마나 클까?
지금 베이글 먹고 있나.
이거 다 찢어놓은 거야?
어, 들었다. 우리가 있는 거 봤다. 지나가라고? 그냥 가? 알았다. 그렇게 맛있게 먹고 있는데.
응, 지렁이나 먹지.